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셋째 주 복지티비 전남방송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순천농협이 미곡 종합처리장 가공시설 현대화로 앞으로 고품질 쌀을 생산, 판매할 수 있게 돼 지역경제에 도움을 주게 됐습니다. 직접 취재했습니다. 순천농협이 지난 구일 김병원 농협중앙회장 그리고 전국 각지 지역 농협조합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순천시 해룡면에서 미곡 종합처리장 가공시설 현대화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미곡 종합처리장 현대화는 고품질 쌀 생산 기반을 구축하고 대표 순천 쌀 브랜드 육성을 위한 것으로 총 사업비 백삼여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과거에는 도정 라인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친환경하고 일반 관행 쌀의 어떤 그 도정에서의 분리하는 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짓는 그 시설에는 그 친환경 라인하고 일반 관행 라인을 저장에서 탱크 저장에서부터 어, 도정, 포장 일관되게 구분함으로써 어, 친환경 쌀과 일반 관행 쌀이 분명하게 구분 관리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이번 갖춘 그 최신 설비를 통해서 어, 고품질 쌀 가공 생산을 통해 제값받고 팔므로써 관내 생산 농민들에게 더 많은 그 소득의 증대, 편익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로봇 자동 적재 시스템 등 전 공정 완전 자동화 시설로 소비자 기호에 맞는 위생적이고 안정성이 확보된 생산 라인으로 우수하고 경쟁력 있는 균일한 품질의 쌀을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순천은 쌀 재배에 적합한 기후 조건으로 육십 년 전통의 조기 햅쌀로 유명한 곳입니다. 저희 순천농협 미곡 종합처리장은 최신식 도정시설 현대화 공장 준공으로 소비자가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 쌀을 연중 공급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춘 결과 앞으로 고품질 쌀 생산을 위해 농가와 계약 재배를 더욱 내실 있게 관리하여 순천 쌀이 우리 지역은 물론 전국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순천의 쌀 산업 발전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순천농협 미곡 종합처리장은 지난해의 경우 가공 매출액 삼백이십삼억 원을 수매했고 이천십구 년 전남 십 대 브랜드 쌀에 첫 선정돼 농식품부 쌀 기여도 평가 결과 에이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순천농협의 미곡 종합처리장 현대화 시설은 고품질 쌀 생산과 판매로 이어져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나현입니다.
전라남도가 지난 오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혁신 성장 동력으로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청색 기술을 전문 연구기관인 지식융합연구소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업무협약은 청색기술 산업 육성에 관한 것으로 청색기술 용어 사용 합의와 청색기술 발전을 위한 전남도와 지식융합연구소의 협력을 위한 것으로 이 자리에서는 국내 최초로 청색기술 용어를 만든 이인식 지식융합연구소장 특강도 열렸습니다. 전남도는 앞으로 헬스케어, 의약, 의료, 환경소재, 나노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청색기술 총괄 연구를 위해 국가 청색기술 컨트롤타워를 유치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소가 주관한 이천십구 캔위성 체험 경연대회가 초중고 대학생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팔 일 고흥항공센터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스탠퍼드 대학 로버트 트윅 교수가 제안한 캔위성은 음료수 캔에서 이름을 구현한 것으로 고공에서 짧은 시간 동안 인공위성의 역할을 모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데이터 처리계 등 인공위성의 필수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번 대회는 초소형 캔위성을 설계하고 제작 시험하는 과학체험을 통해 학생들의 과학문제 해결 능력 향상과 위성기술의 대중화, 그리고 우주기술 꿈나무 육성과 우주기술 저변 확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사 일 전남 고흥군 도양읍 녹동항에서는 백사십여 명의 전국 낚시인들이 참가한 가운데 제삼 회 고흥군수배 녹동항 전국 바다낚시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 일 위는 대회 지정 대상 어종인 감성돔의 크기 순으로 결정돼 충남 서산의 허남준 씨가 지난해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를 훌쩍 뛰어넘은 대회 신기록 오십일 센티미터를 기록해 상금 오백만 원과 고흥군수 상장을 받았습니다. 고흥군 관계자는 낚시대회를 통해 많은 낚시인들에게 고흥군의 바다낚시 여건을 전국에 알리고 고흥군의 관광 문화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농협은행 순천시 지부가 지난 오일 농촌사랑 영농폐 비닐 수거 사업의 하나로 수거 보상비 오천만 원과 여름철 폭염으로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이천만 원 상당의 고정식 그늘막 열 개를 순천시에 기증했습니다. 순천시는 이 수거 보상비를 관내 농민 등에게 수거량에 따른 보상비로 지원하고 그늘막은 기존 횡단보도에서의 설치를 포함해 총 마흔세 곳을 운영해 폭염으로 인한 시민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게 됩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시민 불편을 줄이고 쾌적한 농촌 환경 조성에 힘쓰겠다고 말했고, 김회천 순천시 농협지부장은 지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항상 순천시와 서로 협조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이 여수산단 석유화학부두의 체선 완화를 위해 추진한 석유화학부두 저장사업이 사업자 선정을 둘러싸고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지금 논란이 어, 되고 있는 어, 저장 사업인데요. 어, 여수지방해양수산청 광양항 석유화학부두 체선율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로 국내 항만 가운데 가장 높아 어, 해수청은 체선율을 낮추기 위한 방안으로 항만 부지 내 민간 저장시설을 추진해 왔습니다. 어, 이를 위해 여수 광양항 항만공사는 이 년 전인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삼 개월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해 탱크 다섯 개를 설치하는 계획을 확정했고요. 아, 지난해 이월 이용 사업자를 모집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 차례에 걸친 공모에도 불구하고, 어, 탱크를 이용할 사업자가 나타나지 않아 관련 사업은 무산됐으며 당시 관련 업계에서는 투자 대비 사업성이 없다는 판단을 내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러나 여수해양수산청은 사업 추진을 위해 민간 사업으로 전환해 직접 사업자 공모에 나섰다죠.
네, 그렇습니다. 여수해양청에서는 민간 사업으로 전환해 직접 사업자 공모에 나서기로 하고 지난해 십이월 삼일 사업자 선정 공고를 냈으며 A사가 단독으로 응찰해 지난 일월 사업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해수청은 갑자기 A 사업자가 철회 요청을 했다며 지난 사월 이십구일 사업 시행자 선정 철회 공고를 낸 데 이어 칠월 십이일에 다시 사업 시행자 선정 결과 공고를 홈페이지에 내면서 최종 사업자로 또 다른 B사를 선정 발표했습니다.
네, 이 같은 사업자 변경에 따라 그동안 선정 과정에 논란이 제기되고 있다죠.
네, 그렇습니다. 어, 최초 사업자로 선정된 A사는요, 어, 관련 사업을 위해 이천십육 년 십이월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를 설립하고 한국산업단지공단 등과 함께 산업통상자원부의 환경개선펀드 공모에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돼 국비 백억 원을 배정받는 등 사업에 적극적인 참여 의지를 밝혀왔습니다. 이 때문에 갑작스러운 사업 철회 입장은, 어, 석연치 않다는 주변 관계자들의 주장이고요. 사업의 공공성을 강조한 해수청이 산업단지공단과 함께 사업을 추진해온 A사가 제외된 배경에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해수청은 해명 자료를 통해 특정 업체가 독점할 수 없는 공공성을 확보해야 함은 특정 기업의 저장 시설 독점 사용을 방지할 수 있는 공공성 확보 방안 마련을 요구한 것이며 공공기관의 사업 시행자 참여를 조건으로 부여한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해수청은 이 차 사업자로 선정된 B사의 공공성 확보 방안에 대해서는 영업 기밀로 말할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해명에도 불구하고 공공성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 될 것으로 보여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난 팔 일 목포 삼학도 일원에서 열린 제일 회 섬의 날 기념식에 이낙연 국무총리와 김영록 도지사 그리고 김종식 목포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여수의 낭도 젖샘 막걸리가 총리 만찬주로 선정됐습니다. 젖샘 막걸리는 철분이 포함된 심층수물로 우리밀을 발효시켜 제조에 달지 않고 깊은 맛을 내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수항 도선사회는 지역 청소년으로 구성된 굴렁쇠 놀이패가 말레이시아 해외 공연 초청을 받았지만 항공비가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지난 팔 일 항공비 육백오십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굴렁쇠 놀이패는 오는 시월 삼 일 말레이시아 한국의 날 기념 행사에서 사물놀이 공연을 하게 됩니다. 지난 육 일 목포시에서는 목포 신안인스빌 아파트 관리동에 소규모 도서관인 일 호동 늘푸른 작은 도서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늘푸른 작은 도서관은 베스트셀러 등 이천삼백여 권의 장서를 갖추고 있으며 목포시에서는 열아홉 번째로 개관된 도서관입니다. 이천십구 남도 국제청소년 야영대회가 지난 삼 일 개영식을 시작으로 순천시 청소년 수련원에서 도전을 즐기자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이 일부터 팔 일까지 칠 일간 진행됐고 우리나라와 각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전통 복장과 공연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고흥군 분청문화박물관에서 오는 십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일박 이 일 동안 고흥 지역에 거주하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분청사기 별빛 뮤지엄 캠프를 운영합니다. 이번 캠프는 전통 문화유산에 대한 중요성을 미래 세대에게 전달해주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으며 초등학생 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서른여 명을 오는 십사 일까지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습니다.
다음은 문화가 소식입니다. 여수 갤러리 안에서 팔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여수 출신 정원주 작가의 꽃과 바다가 들려주는 시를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립니다. 정 작가의 작품은 가벼운 터치로 이뤄지며 이와 함께 색의 스밈과 풀어짐 그리고 감각적인 색채를 통해 계절의 정서를 전달하고 작품 속 몽환적인 분위기의 새로운 풍경 속에 여수의 서정을 담습니다. 이번 전시회 작품들은 층별로 나눠 위층은 풍경 작품들 위주로 전시돼 여수 바다 풍경과 분위기를 관람객들이 작품과 함께 감상할 수 있도록 했고, 아래층은 따뜻한 꽃 작품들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분위기의 전시회로 기획됐습니다.
여수는 예쁜 하늘과 바다, 산과 섬, 그리고 마을과 사람들, 꽃과 나무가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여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여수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을 담아서 꽃과 바다가 들려주는 한 편의 시처럼 그런 여수를 표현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원주 작가는 개인전 등 활발한 작품 활동과 함께 대한민국 미술대전과 전라남도 미술대전 등의 심사위원을 역임했고, 현재는 한국미술협회와 중작파 그리고 토상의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흘러가는 계절을 캔버스에 붙잡아 오랫동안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아두는 정원주 작가의 따뜻한 서정적인 작업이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나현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